오늘은 제가 머물렀던 도시 중 센트럴 페스티벌 근처 디콘도 사인 그리고 주변 가볼 만한 곳까지 소개해드릴게요. 센트럴 페스티벌은 중심지와는 떨어져 있는 곳이지만 바로 앞에 위치한 치앙마이 최대 규모 쇼핑몰과 넓은 수영장이 있는 디콘도 사인에서 완벽한 휴식을 원하고 특히 디지털 노마드 분들이나 숙소 안에서만 지내는 것을 선호하는 타입이라면 괜찮은 편의시설과 주거 환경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치앙마이의 다른 지역과 비교했을 때 햇빛이 특히나 잘 들어오고 좀 더 덥기도 하고요. 바로 앞에 편의점 그리고 콘도 내 자판기까지 있습니다. 간단한 주전부리 자판기도 있고요. 게다가 넓어서 산책하기에도 좋아요. 대형 쇼핑몰인 센트럴 페스티벌로 이동하는 지름길으로 도보 5분이면 갈 수 있어요. 디콘도 종류도 디콘도 핑, 디콘도 사인, 디콘도님, 디콘도린 이렇게 4개의 단지로 되어 있는데요. 내부 구조는 거의 비슷한 편이라 리브애니웨어 어플으로 보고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센트럴 페스티벌 소개해드릴게요. 에스컬레이터 타고 위로 올라가면 방콕 못지않은 퀄리티의 대형 쇼핑몰인데 의류 퀄리티도 괜찮고 구경거리가 많아서 시간 가는 줄 모르겠더라고요. 먹거리도 현지 가격이라 저렴한 한 끼 식사가 가능하고요. 먹고 싶은 대로 골라 먹을 수 있는 가성비 초밥집도 있어요. 종류 엄청 많고 저렴한 곳이라 태국 음식 질릴 때 한 번씩 먹기 좋았어요. 일반 마트의 푸드코트 같은 감성이고요. 먹고 싶은 거 이렇게 담아서 11,000원 정도 나왔어요. 올리브영 비스무리한 드럭스토어들도 많고 약부터 화장품, 생활용품 등 전부 다 있어서 멀리 나갈 필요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빵들도 다양한데 안 달고 맛있어서 빵집 탐방하는 것도 재밌고요. 과일 땡기면 푸드홀에서 사 먹으면 되고요. 심지어 종류도 다양하고 먹기 편하게 소분되어 있어요. 태국 과자 지겨우면 한국 과자 먹을 수 있고요. 러쉬도 있고 화장품 구경하는 것도 쏠쏠해요. 6층 규모의 명품 브랜드부터 현지 디자이너까지 400개가 넘는 매장을 보유하고 있는 곳입니다. 한국 매장보다 다양한 게 많아서 구경하는 게 너무 재밌었고요. 한국에서도 가보지 못했던 DGI 매장도 구경하고 하루를 이곳에서 보내도 시간 순삭인 곳이라 멀리 움직이는 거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만한 곳이 없지 않을까 싶네요. 매장 안에서 간단히 밥 먹고 마트에서 생필품과 간식거리 쇼핑하고 먹기 좋게 소분된 음식들 몇 개 사다가 냉장고에 쟁여두고 집에 와서 보고 싶은 예능이나 드라마 보면 완전 꿀이거든요. 요런 거 치킨 사다가 맥주 한잔 해도 되고 건강을 신경 쓴다면 샐러드나 샌드위치도 잘 되어 있는 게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한국으로 이 시스템 그대로 옮겨오고 싶을 정도였는데 갑자기 그립네요. 일단 물가도 저렴해서 왜 사람들이 치앙마이 살기를 좋아하는지 알 것 같은 곳이었습니다. 장기 거주한다면 여기 있는 거 하나씩 다 먹어보고 돌아가고 싶어요. 아침에는 산책 삼아 여기 와서 시원하게 코코넛 스무디 냠냠 해주고 제가 갔을 땐 할로윈데이라고 이렇게 행사도 많이 해서 볼거리도 많았어요. 할로윈 관련된 스무디와 디저트들 구경하는 재미가 또 쏠쏠했고요. 현대인에게 없으면 안 될 존재 스타벅스도 있습니다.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라탄백도 더 고급진 버전으로 있고요. 산리오 매장도 엄청 크고요. 심지어는 책도 있어요. 물론 태국어지만요. 그리고 이 브랜드 아시나요? 기념품으로도 사가기 좋은 브랜드인데요. 가격도 나쁘지 않은데 코코넛으로 만든 화장품들이라 왠지 특별한 느낌인데요. 선물 세트로도 되어 있어서 부담 없이 선물하기 좋아요. 직접 테스트해보고 구입할 수 있어서 더 좋은데요. 코코넛 로션부터 비누, 크림, 바디로션, 스크럽 등등 피부 예민한 제가 사용해도 순하다는 느낌을 받아서 다음에도 쟁여오려고요. 비누는 100바트 정도로 한화 4,000원 정도예요. 액체는 꼭 위탁 수화물에 넣고 들고 오세요. 저는 깜빡하고 기내로 들고 갔다가 보안 검색대에서 보낸 로션이 너무 아쉬웠어요.
페이스 스크럽으로는 파인애플 스크럽 추천드려요. 한국에서 못 보던 질감인데 엄청 순하게 각질 제거할 수 있고 직원도 친절하게 알려주셔요. 바디로션은 막 바르기 좋고 고소한 코코넛 향이 매력적이에요. 아무튼 저는 이렇게 구매했고요. 종류별로 구매했더니 총 6만원가량 나왔네요. 그리고 현금이 모자라면 SCB뱅크를 통해 우리은행으로 수수료 없이 출금이 가능해요. 여기 ATM에서 바로 출금도 가능한데 이거 완전 편리하더라고요. 사용법은 우리은행 어플에서 볼 수 있어서 그대로 따라하시면 됩니다. QR코드 찍고 OK 누르기. 돈이 나왔습니다. 수수료 없이 바로 인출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은 제가 거주한 디콘도 사인 소개해드릴게요. 넓은 데다가 물도 많이 차갑지 않아서 수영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환장하는 곳인데요. 생각보다 이용하는 사람도 많이 없어서 여유롭게 수영 즐기기 좋아요. 집 내부는 대략 이렇게 생겼고요. 소파와 침대, 기본적으로 있을 건 다 있어서 크게 불편함은 없었는데요. 해가 굉장히 잘 들어와서 커튼을 치고 생활해야 할 정도였고 장점은 빨래가 잘 마릅니다. 넷플릭스는 안 돼서 조금 아쉬웠고요. 룸 컨디션은 집주인에 따라서 좀 케바케인지라 잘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침대 매트리스는 좀 딱딱한 편이라 미리 알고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본적인 에어컨, 화장대, 냉장고 등 다 있고 수건이나 휴지 정도 챙겨주시지만 수건 개수는 조금 부족할 수 있고요. 화장실은 무난무난했어요. 주방은 식기도구 다 있었고요. 다만 세탁기는 더럽고 사용이 안 돼서 1층 공용 세탁기 사용했는데요. 집주인에게 세탁기 사용 여부도 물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전망 멋지고 고급 주거단지에 산다는 느낌 드는 곳인데 2명 정도 살기 딱 아담한 사이즈에 1박 2만원 후반대에 이 정도 퀄리티면 괜찮다고 느껴지는 곳입니다. 제가 갔을 땐 세븐일레븐 공사 중이라 아쉬웠는데 지금은 완공되었는지 모르겠네요. 보안 경비팀도 상주하고 있어서 급할 때 도움 요청하기도 좋아요. 카드키가 안 먹어서 얘기하니 직접 가서 해결해 주셨어요. 2층에는 헬스장도 있어서 관리에 신경 쓰시는 분들에게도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외국인 헬창들 기에 눌려서 들어가 보진 못했지만 아무튼 있습니다. 저는 해외 놀러오면 헬스보단 수영이 좋더라고요. 단점은 눈이 좀 부시고 살이 잘 탄다는 건데 동남아는 역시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수영하면서 그냥 떠다니며 시간 보내는 거 완전 힐링이고요. 입구도 경비원이 항상 대기 중입니다. 저녁에도 조명과 함께 더욱 아름다운 분위기가 되는 이곳. 그리고 센트럴 페스티벌에서는 무료 셔틀버스가 있어서 시내까지 갈 수 있는 루트가 많아서 시간대 보고 잘 확인해서 활용하신다면 더욱 치앙마이 알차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단점은 시간을 너무 딱 맞춰 오면 정원이 다 차서 유료 썽태우를 타야 할 수도 있어요. 20분 전에 오시길 추천드립니다. 무료 셔틀버스를 타고 찡짜이 마켓에 15분 정도면 도착하는데요. 돌아갈 때도 무료 셔틀버스를 탈 수 있어요. 찡짜이 마켓 생각보다 넓고 1시간 정도면 둘러볼 수 있는 규모고요. 각종 수공예품과 기념품들이 가득한 주말 마켓이에요. Saturday 마켓이나 선데이 마켓에 비하면 퀄리티가 좀 더 있고 가격대가 있는 편입니다. 더우니까 일찍 가서 구경하는 거 추천드리고요. 간단한 먹거리들도 판매하고 있어서 모든 것을 여기서 해결할 수 있어요. 치앙마이 마켓은 노래가 무조건 라이브인 게 감성있고 좋더라고요. 뭔지 모르는 음식들 구경하고 먹는 것도 여행의 재미잖아요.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이라 다양하게 먹어보는 거 추천드리고요. 더우면 실내로 들어와서 기념품 구경하기에도 좋아요. 치앙마이는 관광지가 많은 게 아니라서 노잼 도시라고 느낄 수 있는데 저렴한 물가로 식사하고 그냥 소소하게 마켓 구경하고 일상생활 하듯이 여유를 느낀다는 게 한국에서 하기 쉽지 않아서 매력적인 도시인 것 같아요. 꼭 무언가를 하지 않아도 일상에서 느끼는 소소한 행복과 여유로움. 여기서 먹고 놀다 보면 게을러질 수 있는 게 아마 단점이 아닐까 싶은데요. 한국에서 바쁘게 치이며 사셨다면 치앙마이의 여유로움을 느껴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1시간 정도 시간을 보내고 다시 무료 셔틀버스를 타고 갑니다. 이번에는 코코넛 마켓에 왔는데요.
여기도 센트럴 페스티벌과 위치가 가까워서 같이 묶어서 들리기 좋은 곳이에요. 토, 일요일 오후 3시까지 하는 곳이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기타 연주로 배경음을 채우네요. 코코넛 마켓은 먹거리도 먹거리지만 마켓 자체가 워낙 이쁘답니다. 코코넛 나무가 한가득 심어져 있어서 이국적인 분위기가 제대로 느껴지는 곳이죠. 치앙마이 마켓은 비슷해 보여도 특색은 달라서 와보는 재미가 있는데요. 땡모반 수박 주스도 유명하고요. 코코넛 그릇에 담아주는 아이스크림이 진짜 유명해요. 염소 먹이주기 체험도 있어서 아이들이 좋아하는 코스도 있어요. 코코넛 마켓의 다리는 부실해 보이지만 나름 튼튼해 보이고요. 포토존이 워낙 예뻐서 사진 찍기에도 좋아요. 푸릇푸릇한 녹색을 보니 왠지 모르게 심적으로 안정되는 기분이에요. 제가 오기 일주일 전엔 홍수 피해로 난리였는데 복구가 돼서 다행이에요. 코코넛 마켓도 의류나 소품, 먹거리 등이 다양해요. 저는 망고보다 망고스틴을 더 좋아하는데 역시 열대과일은 현지에서 먹어야 제맛이더라고요. 요거는 맛있어 보였지만 소스가 살짝 느끼했고요. 맛은 오코노미야끼 비슷한 것 같아요. 느끼해서 샌드위치로 속을 달랬습니다. 항상 지치지 않고 행복해 보이는 치앙마이, 사람들의 긍정 에너지가 좋더라고요. 저도 이까지 왔으니 코코넛 아이스크림 웨이팅해서 얼마나 맛있는지 먹어보려고요. GLM페이로 간단하게 결제할 수 있어서 더 좋았습니다. 코코넛 아이스크림은 코코넛 그릇에 담아 먹어야 더 맛있는 법이죠. 연유까지 야무지게 뿌려서 토핑은 셀프로 뿌려줍니다. 왠지 이런 거 뿌려줘야 더 고소하고 맛있을 것 같고 그런 느낌? 코코넛 나무 앞에서 사진 찍어주면 완성! 코코넛 과육까지 넣어주셔서 고소하고 달달한 아이스크림으로 더위를 식혀주고요. 그랩 불러서 마지막 마켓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마지막 근교 마켓인 참차 마켓에 도착했는데요. 코코넛 마켓에 비하면 훨씬 조용하고 한가한 느낌의 마켓이라 북적이는 곳보다 조용하게 걸으며 구경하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리는 곳입니다. 아기자기한 숲속의 플리마켓 같은 감성이고요. 대체적으로 마켓들은 1시간 정도 소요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참차 마켓도 주말 마켓으로 9시부터 오후 2시까지 운영하는 곳이고 포토존들도 잘 되어 있더라고요. 예술적인 감성이 매력적이면서도 그늘이 잘 되어 있어서 더위도 덜하고요. 빈티지한 매력의 상점가들, 물가는 엄청 저렴한 편은 아닌 곳이긴 합니다. 여기에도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가 있네요. 왠지 아기자기하고 더 귀여운 느낌이에요. 앞에서 소개드렸으니 넘어가고 목이 마를 때쯤 카페에서 간단히 음료 한잔해도 그림 같고 한국이었으면 잘 안 갔을 것 같은 우드식기 가게도 들러보고 조용하지만 소소하게 있을 거 다 있는 마켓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건 번외편으로 현지 음식 잘 못 먹는 동생을 위해 들렀는데요. 치앙마이 장기거주 또는 입맛에 안 맞으신 분들을 위해서 한국 식품으로 가득한 지두방 한국마트를 추천드리는데요. 죽 종류도 있고 컵밥이나 스팸, 참치 등 간단히 요리해 먹을 수 있는 재료들이 많아서 신기하더라고요. 혹시나 배탈이 난다든지 한국 음식이 땡긴다면 집에 비상용으로 구비해두고 먹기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센트럴 페스티벌과 디콘도 사인 그리고 주변 마켓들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